잠시 정차해서 조선일보 폐간하라는 우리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할 건가 봐.
여러 가지 지금 시간 관계상 저희가 여기서 약간 정차를 하고 있다가 갈 예정입니다.
내가 찍을게.
못 내리는데?
예, 그 주위에서
음.
내리려고?
딱지 끊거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다 해결될 거니까요.
갑자기 차 빼야 되거든.
걱정하지 마시고요.
운전석엔 다 앉아있는데.
여기서 약간 정차한 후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에서 앉아 계셔.
저희가 연설과 몇 가지 노래들 더 한 다음에 여기서 출발할 테니까요.
오신다.
5시에 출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가고 싶어요. 이거 못 가게 해요?
가만있어, 가만있어.
어? 못 가게 하는 거야?
아, 지금 경찰이 지금 대치하고 있고 안에
왜? 어이없네. 아니 여기 자기 도로인가?
이 마스크 만들 생각이에요.
차를 지금 그 주차를 못 하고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네. 안에는 못 가게, 예, 막네요. 그래서 지금,
시민 여러분, 현재 미래통합당 해체, 조선일보 폐간, 윤석열 사퇴를 위한 드라이브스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한국대학생 진보연합에서 활동하고 있는 대학생 강성현입니다.
아니 여기가 어? 아니 여기가 말이에요. 방치일가 도로도 아닌데 왜 못 가게 하는 건지.
음.
어? 여기가 방치일가 도로가 아니잖아요. 여기 사평대로는요, 대한민국의 엄연한 국가 땅이죠. 근데 왜 못 가게 하죠?
네, 하고 있습니다.
왜 못 가게 하냔 말입니다. 진짜 어이가 없네. 못 가게 하고 그래 진짜. 우회전 하라는데 왜? 왜 우회전 하는데 갑자기?
아니요.
지금 시계가 4시 50분이라.
아, 뭐 우회전이야?
네네. 우리도 진짜 가야 되겠네요, 좀 이따가.
와,
못하게 해. 지금 우리도 가면 안 돼. 기다려야 돼.
직진해야지.
지금 저쪽에
응.
네네.
저기 보면 등 보이는 아저씨
네.
응.
남색 위에 있고 위에 흰 줄 빨간 줄 저 아저씨가 지금 이거 우리 집회하는 거를 불법 채증을 하고 있다고.
네.
근데 우리가 지금 합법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집회 신고 다니기 때문에 우리 채증을 하면 안 돼. 그리고 자기가 누군지 밝혀야 되는데 안 하고 있거든.
아, 진짜요?
그 지금 막 사진도 막 찍고 그러고 있어. 근데 누군지 몰라.
저 파란색 저 사람이요.
저 사람 저기 신호등에 된 사람.
뭐 하는 인간인데 저거?
요 위에 빨간 거 있고 흰 줄 있잖아.
예.
여기 저기 화면에.
뭐 하는 인간이요 저거?
음.
여기서 보면 이쪽에 기둥에.
또는 강제징용 노동자 대신
안 보여.
저 아저씨 저 신호등 바로 옆에 아저씨.
아.
아, 저 쪽발이 같은 거 하나 또 티 나왔네 또.
국민들의 여론을 왜곡하는 등 일본의
그래 우리 보고 지금 나가라 해라. 저 나는 저 사람들 하니까 우리를 이제 우회전에 빠지라 그래. 우리가 우회전 빠질 이유가 없지.
끝이 없습니다.
몇 분?
조선일보는
3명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리본을 나눠주시네요.
아니요, 저희가 광주 가면 억수로 많아요. 오늘 광주에 노승일이 알지요? 승일이 오늘 가게 마지막 날이거든요. 저희가 거기 가거든요. 마치고 광주로 가야 돼요.
10명.
오늘요.
10명 넘어요.
<laughs> 아, 이거밖에 없어.
없어?
나 몰라, 이거 내 거 아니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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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외쳐보겠습니다.
와.
친일 언론 조선일보 지금
아, 나도 만들어야 되겠다.
이 새끼라. 내가 사진을 이거 찍히나?
네, 형님.
지금 내용이 이렇습니다.
퇴근하라, 퇴근하라.
우리 차 뒤쪽에 있는 차고요. 이렇게. 요거는 이제 우리 앞에 있는 차. 전체적으로 이렇게 지금 자, 화면 좀 돌려드릴게요.
우리 같이 드라이브 스루 하시는 분이 이렇게 주고 가셨어요.
이렇게 지금 조선일보를 지키고 있는 경찰 병력입니다.
이거 세월호 리본.
자, 이 사람이 지금 소속을 안 밝히고 저희 지금 집회하는 분들을 이제 채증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하는 인간인데, 이거?
지금 여기는 안 보이지만 일반 DSLR 카메라하고 그 다음에 캠코더로 계속 찍고 있습니다. 요렇게. 요 카메라 보이시죠?
경찰 없다.
이렇게.
네, 경찰 사라졌는데.
이렇게 싸웠습니다. 우리 지금 김태현 단장님하고 마주보고 있는 거라 이렇게. 요렇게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밝히라고. 왜 우리는 정당하게 하는데 너 누구냐? 근데 이 사람이 경찰인지는 경찰도 안 밝혀주고 그냥 이렇게만 마주보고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저기 조선일보 저 방가네 앞에서 우리가 촬영을 하거나 우리 팀원들이 가면 일일이 사진 찍고 있습니다.
뭐 하는 거야, 이거?
사람이.
뭐 하는 거야, 이거?
또 꼭대기에도 이런 놈이 있습니다. 꼭대기에서도 이렇게 다 지금 우리를 찍고 있습니다.
라디오 크게 틀어. 얘네들도 들으라고. 크게.
크게 크게.
반민족 행위를 한 신문은 대한민국에서 필요
네, 소리가 좀 클 수 있습니다.
자, 요거 보면 요 놈도 나쁜 놈, 요 놈도 나쁜 놈, 요왜 요 놈도 나쁜 놈.
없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증명하는 것이 지금의 사태입니다, 여러분.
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우리가 폐간하면 폐간하고 안 하면 안 하는 것입니다.
내가 찍고 올까요?
우리가 할 수
찍고 올까?
네.
있습니다.
유튜브 갖고 찍고 올까?
여러분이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돌아갈 때.
우리가 나서야 합니다.
배터리 있나?
내가 나가줄게.
네, 있던데요.
행동하는 정신,
내가 나가줄게.
네가 갔다 올까?
깨어있는 시민, 그래야 세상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갔다 와. 니 있어야 되고, 니 있어야 되고. 내가 또 올까?
민주공화국은 주인이 없지 않은 것이다, 여러분.
이 배터리 있나? 제가 대신 나가볼게요.
바로 주인입니다, 여러분.
우리 단장님 오십니다.
주권자, 유권자 여러분.
답답하실 것 같아갖고 제가 나왔습니다. 조금 있다가 신호 보고 나갈게요.
감사합니다.
자, 저분 보이시죠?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재밌는 아저씨입니다. 재밌는 아저씨. 저 아저씨 참 재밌는 아저씨.
Raise the flag of victory to the sky for all the little people. Kick it!
경찰 병력들이 저기 나와 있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자, 옥상에도 보이시죠? 옥상에도. 이쪽이 선두 차량입니다. 우리 또 의회 동지님도 오셔가지고 같이 계시네요. 지속적으로 우리 채증하고 있죠. 저분 어느 소속인지 아마 밝혀내야 됩니다. 옥상에 있는 놈 숨었네요.
차 안에만 계셔가지고 전체 내용을 못 보셔서 제가 대신 카메라를 들고 나왔습니다. 조금 풀리십니까? 궁금증이.
잡아왔어요? 다 잡아왔어?
네.
<laughs> 아유, 다 보셨죠, 여러분? 여러분들 <gasps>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뒤에 우리 김태현 단장님, 아우, 네, 타셨습니다.
테러.
네, 지금 이제 2차 타고 가려고요, 저는요.
와,
와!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들 화이팅!
우!
진짜 멋지십니다.
우!
예, 그 <laughs> 적진에서 힘들게 싸우고 계십니다.
<laughs>
네.
응원합니다.
맞습니다. 이 더운데 오늘 네, 다카키 마사오를 이어가지고 이제 방사장까지 우리 <laughs> 다 잡아 넣어야지.
예, 이게 독립군이에요. 예, 잡아 넣어야 됩니다. 예.
왜 폐간 안 하는 거야, 진짜. 아, 진짜 검찰이랑 언론이랑 쪽발이?
아, 저 쪽팔이라고 소리 한번 지르고 싶은데.
라디오로 나오니까 재밌지 또.
네, 와, 이거 괜찮은데요, 형님.
더 높여줘. 세게 해줘, 세게. 다 들으라고.
우와, 이거 약간 그 자동차 막 양아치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타, 타, 타. 몰라.
양카 모르는 애들.
양카?
안녕하세요.
양카 모르는 애들.
<laughs> 양카 먹는 것 같아?
양카 모르는 애들 같아요, 느낌이.
나 이거 타고 갈래.
이제 우리 이제 행님 모시고 자 광주로 가자.
네.
<laughs>
광주로 고!
광주로 가자. 광주로 가자.
방가네 앞에서 조선일보 폐간하라고 자유 발언해 주실 분 딱 한 분만 모시고 딱 한 분 자유 발언 얘기 듣고 합니다.
이대로 가는겨. 우리 또 태연님하고는 한잔 안 했다냐.
자유 발언해 주실 분, 조선일보 방가한테 들으라고 자유 발언해 주실 분
한번 하지. 자유발언 좀.
형님, 형님 하시죠.
빨리 가.
주십시오.
올라가서.
맞아.
여 사투리 박박 써가면서 해야 됩니다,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응.
쓰레기들 엎어버리겠습니다. 한번 했어야지.
맞아. 쓰레기 한번 엎어버리겠습니다.
아, 저 새끼 계속 찍고 있네. 계속 찍고 있어.
누구?
나도 그 새끼 계속 찍고 있어.
그 새끼 경찰 아닌 것 같아.
막 찍는 폼이 보통 놈이 아니라 기자라 저거.
그지?
촬영하는 폼이 왜냐면 영상하고 캠코더하고 있다가 그러고 나서 바로 또 찍더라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예, 고맙습니다. 이곳을 지나시는 서울 시민 여러분, 저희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초심님 발언하시.
주권자로서 현재 방상은 조선일보 매국신문의 어느 신문이 매국진만 하기에 저희가 불러서 여기까지 찾아왔습니다.
내가 볼 땐 얘네 누구야? 우리 편이야? 정장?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조선일보는
저기 정장 입은 사람 우리 편인가?
에, 우리 편.
일제 때부터 저는 평화만세를 불렀고 요즘에 와서도 토착왜구 북도왜구를 포함해서 모든 일본 측에 대변하는 그런 일본 산케이신문 기국 같은 언론입니다.
잠깐만.
방상으로다가 이 의회한 전쟁에서 또를 조간줘서 우리들을 배지기 취급합니다.
어이, 멋있어.
이들은 자신들에게 유리한 온갖 짓을 저지릅니다. 심지어 현직 대통령을 지지하는 그런 가짜뉴스로 폄하하고 비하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단장님, 연예인.
대한민국이 잘 돼야 되겠죠. 첫 번째 대한민국이 해야 되는 남북 평화입니다.
커튼은 왜 만든 거야? 여기 뭔 수작들을 부리려고?
보안.
우리들이
<laughs>
남북 평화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지 자식 손자 새끼들도
아, 이게 뭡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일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완전. 오빠 얼굴까지 들이밀어. 벨트 풀고 여기까지 나와.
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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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우리 여기도 있는데. <laughs> 안 나와, 안 나와. <laughs> 나가야 돼, 당신은. 벨트 풀고 나갔어.
나가도 돼?
내리셨잖아. 운전자 내리셨.
아, 맞네. 차를 빼야 되는 줄 알았어.
<laughs> 아, 그런데 저기 방금 내리셨어. 벽이 생겼네. 다들 우리 차 앞에서 지금.
나와, 나와. 에이, 다 나와, 다.
아, 네, 형님.
다 나와.
<laughs> 다 나와. <laughs> 다 나와.
더워 더워 더워.
다 나와.
마지막 사장님이랑 찍으라고.
앞에 안 거, 앞에 안 거.
안 가. 안 가.
일로, 일로.
안 가. <laughs> 데이야 빨리 와.
이리 와, 다 붙어.
데이야 빨리 안 가.
붙어.
검사 장목 짝짝꿍.
붙어.
<laughs>
다 와, 일로.
아니 폰 놓고 가는 건 뭐야?
저거로 찍어달래. 이야, 감사합니다.
아, 이제 빨리 차에 타. 가자, 가자.
차이타, 차이타. 가자, 가자, 가자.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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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는 거야?
간대, 간대. 이거도.
야, 100km 달리면 저거 위에 저거 안 떨어지겠나? 택시.
백키? 택시.
택시 저건 뛰자.
네?
100km 달리면
날아가면 안 된다 이가.
아, 괜찮아요, 형님.
안 날아가.
100km 넘으면 날아간다.
고속도로 형님.
그래.
아,
저거만 뛰자.
고속도로는 다 제
딴 거 뛰지 말고.
우리 근데 기름 넣어야 돼.
생각에 다 떼야 되는데, 형님. 고속도로는.
이건 날아간다 이거는.
아니,
고속도로는 다 떼서 반납해야 된다는데요.
누가?
고속도로 들어가서 기름 넣어야 돼. 그때 다 빼야 돼.
아, 때라더나.
아니, 그런 거 아닌데 반납해라고 해가지고.
어?
반납.
반납하러 해달라고 아까 테이프랑 티켓하고.
반납하라는데.
다음 주 온대라. 야, 우리가 가간가 우리밖에 없다.
응?
그러니까 다음에 온다 해라. 바빠서 먼저 간다.
<laughs>
내가 얘기해놓을게. 그럼 뭐 지랄고.
이게 뭐 실한거? <laughs>
이제 부산을 붙이 댕겨야 될까 이거. 대구 가고도.
아, 저분이 그분인가 보다. 그 뭐고
어? 이 차 왜 빠지지?
따라가봐라. 이 차 따라가봐라.
이거 저 차다. 저 누구? 형님 차. CC 하고 태님 차.
아.
따라오라지.
따라가라 여기 이 차 따고. 오른쪽 따라가라 오른쪽. 지금 바로.
왜?
아니 그냥
오른쪽 왜 따라가?
안 비켜준다 지금 봐. 가야 되는데.
이미럴. 아 진짜 길막하시네 진짜.
경찰이?
그래. 자꾸 돌아가라네 이 차 보고. 열받네. 그래요. 시간은 우리 편입니다. 결국은 폐간할 것이고 결국은 우리가 승리할 거죠. 그게 어느 때이냐 그게 좀 중요하죠. 좀 최대한 빨리 폐간되면 좋겠죠.
네.
또 우리도 좀 사람답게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때.
맨날 집회만 하면서 살 수는 없잖아요.
음.
<laughs> 좀 세게 틀까? 조금만 더. 여기도 들려야 되니까. 아우 좋아요. 같은 뭔가 화면만 이거 화면 앞으로는 어떻게 하지?
응?
정면샷은 어떻게 해? 아 바보였네.
안녕.
안녕. 우리 IS <laughs> 같이. 유혹의 손길에도 흔들림 없는 바위처럼 살자꾸나. 바람에 흔들리는 건 우리가 만든 목대일 뿐 대지에 깊이 박힌 저 바위는 굳세게 울고 서 있으니 우리 모두 절망. 구경도 못하게 하네. 보고 있는데 가래. 할배가 우리 보고 있었거든. 근데 들어가서 보시오 가시오 가시오 이러는데 왜 저래? 왜 못 가? 왜 보게 해? 아 시비 거는 거야? 시비 거네?
왜 근데 정의용하고 서훈을 왜 경질을 왜 그러노 또 싸우냐?
왜 시비 걸어? 아 진짜 저 할배가. 아니 저 할배들이 우리 태연 단장님한테 시비를 거네. 뭔데? 뭔데? 뭐냐고? 갈 길 가셔!
아 영감, 아 얼마 안 남았어.
죽기 전에 저야 경찰 가자.
응.
안 떨어지노? 아, 저 차는 싸운다 보내는 거야, 이거. <laughs>
<laughs> 일부러 지금 보내려고.
우리도 그냥 가버려.
야, 이 속 뭐 질러 못 가나?
아, 짜증나네. 좀 가자.
어? 차 질러 못 가나? 바꿔서 해야 된다. 바꿔서 그래, 차 나가보자.
여기는 출발을 안 하니까.
우리는 이제 가자, 그냥.
아, 집에 형님.
광주로.
가야지. 5시다 벌써.
아까
가시다.
이거 뒤에 데리고 가도 돼?
그래, 가자.
괜찮아. 이따가
인사 가야 되는데 괜찮겠어?
인사 못한다, 지금은.
뒤에 빠져가지고
단톡방에 다 하면 된다, 이거. 내가 할게. 뭐 눌리노? 대구, 돈신거리.
적당한 데서 이거 다 떼면 된다.
야, 디거 뭔데? 돈슈는 뭐고?
<laughs> 와, 돌신가을이 있다.
당연히 나오지. 맞다.
이거 뭐야?
광산구 수원로
아니, 광산구 맞다.
사암로다. 사암로.
기름도 없다 지금.
그래.
키로 20km 돼야 된다, 그럼.
주유소.
가는 길에 넣으면 되지. 출발한다.
출발.
시민 여러분, 현재 미래통합당 해체, 조선일보 폐간, 윤석열 사퇴를 위한 드라이브 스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출발하면서 빠질까요? 조금만 있어.
저는 한국대학생 진보연합에서 활동하고 있는 대학생 강성현입니다.
가라.
정의를 위한 국민들의 목소리에 힘을 보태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언론의 역할은 매체를 통해 어떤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조선일보는 이러한 언론의 역할을 전혀 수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윤미향 의원과 관련한 조선일보의 아니면 말고식의 기사 보도는 이 길이 언론사인지 출판사인지 헷갈릴
망하버린다. 남의 형사 버린다니까. 사람이 잘라버려.
아, 그러면
지경입니다.
어.
잠깐만.
왜?
정부의 방해로 건립이 무산된
저거 형님 자석 그거 주십시오. 제가 뒤차에다 주고 갈게요.
왜?
바로 네 차에.
이거?
건립이 추진되지 않았음에도
앞차에.
뒤차에다 갖다 주고 가면 되잖아.
앞차에.
앞차나 뒤차에 갖다 주고 가면 돼.
야, 누가 준 줄 알고, 씨.
일본의 반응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가면 된다.
5월 25일부터 26일까지 이틀간 윤미향 의원 관련 기사 80여 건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laughs>
조선일보가 이런 식으로 윤미향 의원에 대한 가짜뉴스를
아니면 가는 길에 태연이 만나면 주자.
태현님 저 앞에 있다.
쏟아내고 인터넷에 검색만 해봐도 알 수 있는 정보를 악의적으로
그랜저 있다, 그랜저.
천천히 해라, 천천히.
왜곡 이유가
차 계속 오지.
네.
무엇이겠습니까?
그래. 아까 잘랐어야 돼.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에 대한 법적 논의가 국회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3시간, 4시간 이제 봐라.
또한 일본의 식민지배 사죄 배상에 대한 국민적 요구에 힘을 빼기 위해서입니다.
차 많은데.
사실만을 보도해야 하는
할까요, 형님?
가라, 가라.
갖지 못하고 국민적 여론을 무너뜨리려 하는
가라, 가라, 가라. 가라, 가라. 가라, 가라. 우리 간다고.
아, 간다고요, 간다고, 간다고, 간다고.
다 뛴다니까. 가라, 가라. 주차가, 주차가, 주차가. 태연이 있는데 가라, 가라.
보인대, 태연이.
어, 가자.
여기 될까요?
Let's go, let's go.
그냥 가는 거예요, 형님.
그냥 가자.
헐. 인사는 하고 가야지. <laughs> 라디오 키고 가자. 자, 이대로 가고 있네요. <laughs> 우리 데이코 구멍이 나오네요.
돼 죽겠다.
<laughs> 이제 작아졌습니다.
자, 이대로 광주로 가는 걸로.
아이고.
피켓 꽂은 상태에서 바로 그냥 막 이제 막
<laughs> 자, 우리 차에 지금 이렇게 다 붙어 있습니다. 사방으로 지금.
이거. 택시 간판.
택시 간판. 이대로 우리 이제 광주로 갑니다. <laughs>
가입시다. 뭐 있나, 뭐 있나, 뭐 그냥 가자 뭐.
아, 까이꼬 뭐. 어? 저희 자전거도 있네요. 안녕히 가세요. 아유, 우리 지금 차에 이렇게 차에 막 다 붙었어요, 다.
가라,
아유, 날아간다. 아직까지는 떨어질 기미는 없고요. 가열차게 싸웁시다.
가라.
응? 와, 이대로 이제 가장 가까이에 있는 주유소로 가서
홍기 바로 간다. 조심히 내려오세요라는.
기름을 좀 넣고 광주로 달려가겠습니다.
네, 이제 바로 출발했다.
여기 어디지? 미군 부대가?
와, 여기
이거 어디노?
응.
그거 아이가 저 뭐냐, 현충원 아이가.
응? 현충원이에요?
이거 시끄러워. 차 빠져야 되는데.
베트남 전후.
국립현충원입니다, 여기.
아, 맞네.
어디 빠진다고?
뭐 우회전을 빠져야 되는데. 아, 근데 보이지가 않아. 큰일 났어.
가다 풍선 다 떼보자.
차 계속 온다. 차 계속 온다.
왼쪽으로 가서 가게 되는데 큰일 났네.
계속 온다.
현충원이야 또 하필 또 바로 앞에.
이 차가 지금 좌회전 차선 맞나? 와, 신기하네.
네.
근데 이리 가면 오래 걸리는 거 아이가? 너무 많이 걸린다. 4시간이 걸리나 원래. 반포아시 올리갖고 오려나.
우리 자외선 차선이야?
큰일 났어.
우리가 서초동에서 가면 어찌 되노? 지금 여기서 하니까 저리 걸리는 거 아이가 맞지?
네, 형님.
여기서 대건까지 간다 아이가. 와, 오래 한다. 어?
그러면 유턴 해가지고 다시.
아까 3시 반에 출발했어도 지금 시간이 4시 반 5시인데 와, 진짜 오래 한다.
아, 우선은 방송을 마쳐야 되겠다.
응. 네.
우선 마치고, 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광주 가가지고 또 찍겠습니다. 네.
네.
노승일 형님 인터뷰 한번 할 겸.
네. 감사합니다. 그난이빠. 형부, 안녕. 저희는 이따가 끝낼게요. 광주에서 만나요, 여러분.